성안마을 축제는 함께해요 성내이동 축제 한마당이라는 부제로 성내이동 주민들이 직접 기획하고 정성껏 준비한 축제입니다. 세대와 세대를 잇는 공연, 다양한 체험, 프리마켓 먹거리 등 풍성한 즐길거리가 마련되어 있으니 오늘 하루 마음껏 즐기시고 행복한 시간 보내시기 바랍니다. 이어서 오늘 행사 진행 순서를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먼저 식전 공연으로 색소폰 연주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이어서 내빈 소개와 축사, 개막 선언 등 개막식이 진행될 예정입니다. 개막식이 끝난 뒤에는 자치회관 수강생 공연을 시작으로 팬플롯 색소폰 공연, 줄넘기 태권도 시범, 주민 장기 자랑, 퓨전 사물놀이, 그리고 마지막으로 구본희 밴드 공연까지.